Hello guys, it's raining here and this is Manchester. 사실 원래 지금 집을 가야 되는데 배고파서 궁금해서 이쪽을 조금 구경하다가 가려고 합니다. 여기는 술 마시는 데인가 봐요. 진짜 하나 사가고 싶다. <laughs> 저것 봐요. 조그마한 술병.
But I mean, it's the same. I mean, it's the same. It's £7.
아,
When I say again, it's the same.
짠! 여러분, 컵 너무 예쁘죠? 이게 20주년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. 보시면 꽉 차서 와인을 줍니다. 저 그거 알아요? 이렇게 두고 핸드폰 털리면 끝인가? 진짜 뜨거워. 아, 근데 맛있다. <clears throat> 이게 술만은 4파운드인데 컵 보증금이 있대요. 요 컵. 그래서 3파운드 해서 7파운드랍니다. 근데 그거 알아요? 저 이 컵 너무 가지고 싶은 거? 보면 컵이 이렇게 엄청 쌓여있어요. 우와, 여기는 뭐야 이게? 와, 장난 아니다. 와, 여기서 뭐 먹고 가야 되나? 오늘 외식할까? 팬케이크 먹을까요? 저 아직 영국 와서 팬케이크를 안 먹었는데. 저는 이걸 먹을 거예요. 빠에야를 먹겠어요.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다. 이 소세지는 파운드를 추가해서 위에 얹었어요. 행복합니다.
이게 언제부터 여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나름 좀 됐거든요? 근데 제가 먹으러 온 건 오늘이 처음입니다. 여러분, 저 얼른 여기 탈출해야겠어요. 지금 보이세요? 저 양말 샀습니다. 제가 원래 가끔 이렇게 좀 기념품 같은 걸로 양말 막 사는데 맨체스터 상징 이렇게 벌이거든요. 꿀벌? 너무 귀엽지 않아요, 이 양말? <laughs> 그래서 요거를 샀습니다. 여러분, 탈출했어요. 저 진짜 저기 계속 있다가는 쿠키도 살 것 같았고 젤리도 살 것 같았고 그래가지고 얼른 버스를 타러 나왔습니다. 아, 또 오고 싶다. 저는 이제 오늘 여기 시청 앞으로 온 거잖아요. 근데 이게 원래 제가 자주 가는 쇼핑몰 거리에도 있고 또 그 사이, 여기와 거기 사이에도 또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사실 이렇게 이런 가게는 엄청 줄지어서 계속 거의 모든 길에 있는데 이렇게 밀집된 곳은 그렇게 세 군데로 알고 있어요. 아, 영국 좋네 이런 것도 있고. <laughs> 집 가는 길 뿅뿅.